자, 인어의 노래 1장 고사리꽃. 아까 절반 읽었는데 중간에 마트 배달이 와서 끊어졌지.
응.
이제 다시 읽읍시다. 야책이
인어의 노래 1 먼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야책이 고사리 꽃을 손에 넣었는데 그 꽃이 행운을 뭐든지 다 가져다 주지만 그걸 누구하고도 나눠서는 안 된다고 했어. 그치?
응.
자, 이제 이어서 읽자.
특히 되고 기분 좋고.
야책은 고개를 쳐들고 성큼성큼 걸으며 무슨 소원부터 빌까 생각했어요. 가장 먼저 생각난 것은 커다란 궁전과 수많은 시종들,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러자 숲이 아주 낯선 곳으로 변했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어요. 야책은 금실로 수놓아진 훌륭한 옷을 걸치고 황금 신발을 신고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는 황금 장식에 띠를 두른 백마 6마리가 끄는 마차가 서 있었고 금장식을 단 시종들이 공손하게 야책을 맞이했어요. 야책은 그들이 자기를 궁전으로 데려간다는 걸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 마차가 궁전에 도착하였는데 거기에도 수많은 시종들이 야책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인 같은 거.
시종이 뭐야?
그렇게 많은 시종들 중에
내가 만약에 하인이 있다면 아주 친절하고 우리 같은 사람처럼 대할 거야.
그렇게 많은 시종들 중에 야책이 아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요.
다 같이 하고.
게다가 어쩐지 그들은 하나같이 겁에 질리고 걱정이 가득한 것 같은 얼굴이었어요. 궁전은 온갖 물건들로 가득 차 화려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모든 게 내 것이야. 야책은 자기가 찾아낸 행운들을 만져보고 구경하다가 깃털처럼 가벼운 옷을 입고는 비단 이불을 덮고 잠이 들었어요. 실컷 자고 일어나서는 황금 그릇에 담긴 훌륭한 음식을 먹고 마셨죠. 신기하게도 야책이 먹고 싶은 건 뭐든지 다 있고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았습니다. 정원에는 아름다운 꽃과 탐스러운 과일나무들이 가득했어요. 정원 한쪽은 바다로 연결되고 다른 한쪽은 숲으로 연결되었어요. 걸어갈 때마다 새로운 풍경이 나타나서 야책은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답니다. 이상한 것은 야책이 들어온 숲과 야책이 살던 마을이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이었어요. 왜?
깜짝 놀라서.
그러게 말이야. 야책은 아직 그것들이 그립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낯설고 아름답고 훌륭한 세상이 야책을 충분히 즐겁게 해주었으니까요. 야책이 부르기만 하면 시종들이 달려와 넙죽 엎드리고 원하는 건 순식간에 다 이루어지고 온갖 달콤한 것들이 널려 있어서 그저 먹기만 하면 되었으니까요. 야책은 고향 마을과 오두막집 그리고 부모 형제에 대한 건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내 보물창고에 뭐가 있는지 가볼까? 보물창고에도 놀라운 게 가득 들어차 있었어요. 금, 은, 다이아몬드는 물론 여러 종류의 종이들이 쌓여 있었는데
종이 따위는 필요 없지 않아? 종이.
야책이 종이를 접기만 하면 무엇이든 만들어졌습니다.
종이는 이렇게
아니, 종이를 접으면 무엇이든 만들어진대. 예를 들면 사자가 같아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종이로 접으면 사자가 나오나. 진짜 사자. 오, 고마운 신이시여. 감탄하던 야책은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만약 저것들 중 한두 줌을 부모 형제들에게 보내서 밭과 가축을 마련할 수 있게 한다면. 그러나 자기 행운을 누구와도 나눌 수 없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다는 걸 야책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비로운 신이여, 제가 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보살펴야 합니까? 그들은 생각도 없고 손도 없단 말인가요? 그들도 고사리꽃을 찾을 수 있고 알아서 살 수 있는걸요. 야책은 고민하지 않았어요. 날마다 새로운 궁리를 하고 새로운 놀이를 찾고 마음껏 즐겼죠. 얼마든지 새로운 궁전을 지을 수 있었고 마차와 말을 더 멋진 것으로 바꾸고 세상에 진귀한 것들을 모아들이고 값비싼 보석으로 치장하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얼마쯤 지나자 야책은 차츰 궁전 생활이 싫증났습니다. 모든 걸 가졌지만 즐거움이 계속되는 건 아니었어요. 기름지고 풍성한 식탁이 지겨워서 가난할 때 먹던 음식을 찾아 먹기도 하였죠. 그러나 전 같은 맛이 느껴지지 않았답니다. 야책은 전처럼 도끼나 갈퀴를 들고 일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시종들이 그러도록 놔두지 않았지요. 미칠 것 같이 지루해서 시종들을 괴롭히기도 했지만 그것도 결국 싫증이 나고 말았습니다. 야책이 가장 괴로운 건 고향 마을, 오두막집, 그리고 부모 형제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특히 울면서 자기를 붙잡던 어머니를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지는 것만 같았어요.
원래대로 해달라고 부탁하면 되지 그럼.
그치만 다시 가난해지는 건 싫은가 보지. 아, 내 가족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기라도 했으면. 어느 날 야책은 큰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마차에 올라 고향집 오두막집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즉시 말들이 바람처럼 달렸고 마차는 너무나도 낯익은 마당에 닿았어요. 그곳은 달라진 게 거의 없었습니다. 야책은 눈물을 글썽였어요. 모든 게 그대로야. 조금씩 낡았지만 그대로 다 있구나. 우물 옆에 오래된 여물통, 나무를 올려놓고 쪼개던 나무 등걸, 앞마당으로 통하는 문, 이끼가 무성한 지붕, 그 옆에 기대어 놓은 사다리가 그리웠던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야책이 마차에서 내리자 전보다 늙고 더 마른 부렉이 달려나오더니 털을 곤두세우고 짖어댔습니다. 부렉? 동생처럼 따르던 개가 야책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아, 개 이름이 부렉인가 봐. 곧이어 허리가 굽고 남루한 차림의 노파가 문을 열고 나왔어요. 그 사이 늙어버린 어머니였어요. 야책의 가슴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어머니, 저를 알아보시겠어요? 야책이에요. 그 목소리에 늙은 어머니는 몸을 떨었고 연기와 눈물 때문에 충혈된 눈으로 야책을 바라보기만 했어요. 그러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농담하지 마세요, 나리. 그 아이는 이미 세상에 없답니다. 벌써 몇 년 동안이나 불쌍한 부모한테 소식 한 번 없는데 살아있을 리 없지요. 그 아이가 잘 살아있다면 자기 부모 형제가 굶주려 죽어가도록 놔둘 리가 없어요. 늙은 어머니가 문을 닫고 들어가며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야책은 마음이 착한 아이였어요. 자기 식구들하고 나누어 가질 수 없다면 어떤 행운도 마다할 그런 아이였습죠. 야책은 너무나 창피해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야책은 자기도 모르게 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주머니에 금이 가득 들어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금을 한 움큼 쥐었다가 놓고 말았어요. 아, 이걸 어머니 앞치마에 던지고 싶지만 그 순간 모든 게 사라지고 만다. 야책은 수치심을 느끼며 한참 동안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안에서 늙은 어머니가 다시 나왔고 형제들이 모여들었고 병들어 보이는 아버지도 나왔습니다. 야책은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야책은 뒤를 돌아보았어요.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화려한 마차와 공손한 시종들, 자신의 궁전과 엄청난 보물들을 생각하니 다시 마음이 굳어졌어요. 야책은 가슴속 고사리꽃이 마치 갑옷처럼 자신을 굳세게 감싸고 있는 걸 느꼈습니다. 야책은 고개를 떨군 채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가족으로부터 점점 멀어졌습니다. 털을 곤두세운 부액이 사납게 짖는 소리가 오랫동안 따라왔어요. 당장 나의 낙원으로 돌아가라! 야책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마차는 순식간에 야책을 궁전으로 데려왔습니다. 야책은 자신이 가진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은 어지럽고 뭐라 말할 수 없이 슬펐어요. 늙은 어머니의 말씀이 자꾸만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야책은 가족과 나누어 가질 수 없는 행운이라면 마다할 아이라고 하셨지요. 그게 바로 어머니가 기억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악사들을 불러라. 밤새도록 연주하고 춤을 추도록 하자. 이제껏 맛보지 못한 음식들을 대령하라. 맛이 없으면 채찍으로 대답할 것이다. 야책은 머리에서 생각이 없어질 때까지 먹고 마셨습니다. 시종들을 괴롭히고 서로 매질하도록 명령하기도 했습니다. 야책의 생활에서는 웃음이 사라져버렸어요. 어떤 일도 새롭지 않았고 즐거움이 되지 못했어요. 가슴은 돌멩이를 매단 듯이 무거웠고요. 야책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다시 마차에 올라 고향집 오두막으로 달려갔죠. 오두막을 둘러보니 예전과 크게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여물통, 나무 등걸, 지붕, 사다리, 문, 그리고 털을 곤두세운 부렉. 그러나 어머니는 밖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누더기를 걸친 막내 동생이 경계하며 야책을 바라보았을 뿐이죠. 어머니는 어디 계시냐? 어머니는 아파서 누워 계세요. 야책은 한숨을 또 쉬며 또 물었어요. 아버지는? 묘지에.
돌아가셨. 야책의 가슴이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야책이 오두막으로 들어가려 하자 보렉이 발뒤꿈치를 물어뜯을 듯이 달려들었어요. 그러나 야책은 아랑곳하지 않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구석 침대에서 신음하며 누워있는 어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니는 야책을 바라보았지만 알아보지는 못하였습니다. 어머니는 말할 기력이 없었고 야책은 도움을 줄 용기가 없었습니다. 주머니 속에 손이 금을 움켜쥐고 있었지만 이번에도 야책은 두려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모든 행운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거라는 두려움이 결국 손을 움츠러들게 했죠. 어머니는 세상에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 나는 아직 젊다. 어머니의 고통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 인생, 내 세상.
그럼 그냥 원래대로 된다고 말하고 금을 던지면 되잖아.
그럼 싫은 거지. 자기가 가진 것들을 포기하기 싫은 거지.
나를 보게 할게.
야책은 오두막에서 나와 곧바로 궁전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문을 걸어 잠그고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고사리꽃이 자기 가슴에 씌운 철갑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깨달으며 울고 또 울었습니다. 야책은 악사들을 다그쳐 전보다 더 신나게 연주하도록 하였고 시종들을 춤추게 하고 생각이라는 걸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술을 마셔댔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이 조금이라도 생각나면 미칠 것 같아서 하루도 취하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더 이상 술을 마실 수가 없게 되자 숲으로 달려가 정신없이 사냥을 했죠. 그런데도 문득문득 가슴속에서 아우성치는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없는 행운은 인간에게 아무 소용이 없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야책은 장작개비처럼 야위고 말랐습니다. 얼굴빛은 밀랍처럼 노랗게 변했고요. 도무지 잠을 이루지 못해 괴로워하며 뜬 눈으로 밤을 지내야만 했답니다. 아, 이건 형벌이다. 야책은 주머니에 황금을 가득 넣고 비틀거리며 마차에 올랐습니다. 나를 당장 고향 오두막으로 내 가족에게 데려가라. 모든 걸 다 잃는다 해도 어머니와 형제들을 구하겠다고 야책은 굳게 결심했습니다. 어디 마음대로 해보아라. 나는 차라리 죽고 말겠다. 가슴 속에 이 징그러운 벌레와 더 이상 같이 살 수는 없다. 마차는 이내 오두막에 멈추었어요. 모든 게 예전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물 옆 낡은 여물통, 나무 등걸, 지붕, 사다리. 그러나 오두막의 문간에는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야책은 비틀거리며 문으로 다가갔어요. 문에는 나무 막대기가 받쳐져 있었어요. 창문으로 들여다보니 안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때 담장 옆에서 지켜보던 거지가 다가와 말했어요.
누굴 찾고 있나요, 나리? 그 집에는 이제 아무도 없어요. 거기 살던 사람들은 굶주리고 병들어서 다 죽었습니다요. 야책은 마치 굳어버린 듯 멍하니 서서 움직일 줄을 몰랐습니다. 야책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냥 원래대로 해주면 되지 그래.
모두 내 잘못이었구나. 그러니 나도 죽여라. 야책의 생각은 곧 실행되었습니다. 땅이 쩍 갈라지고 야책을 집어삼킨 것입니다. 야책의 가슴을 단단히 감싸고 있던 황금빛 고사리꽃도 같이 사라졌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답니다. 끝입니다.
응.
어땠어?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응.
엄청 재밌게 들어놓고?
무섭기만 해.
<laughs> 너무 속상해?
응.
슬프다.
왜 근데 제목이 인어의 노래인지.
아, 이 책에 인어의 노래라는 책에 이야기 10편이 있어. 그 중에 우리가 지금 읽은 책 이야기는 고사리꽃이라는 이야기고 여기에 아마 인어의 노래라는 이야기도 있을걸? 어, 인어의 노래도 있어. 나중에 나올 거야.
응.
응. 끝입니다. 응.
자기가 가장 마음에 드는 노래를 선택, 이야기.
선택해서 제목을 붙였나 봐. 응, 됐다.